루브르 박물관에서 모나리자 다음으로 많은 이들이 찾는 이 작품은 황제의 화가 자크 루이 다비드가 나폴레옹의 대관식을 그린 것입니다. 프랑스 화가가 그린 그림 중 가장 크다고 알려진 이 그림의 배경은 노트르담 대성당입니다. 당시 대관식에 참석한 이들은 물론 황제가 그리라고 한 이들까지 총 이백 명이 넘는 인물들을 담았습니다. 너무도 생생해 마치 현실처럼 느껴지는 작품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제 자신의 키보다 훨씬 크게 그려진 나폴레옹은 황후의 머리에 관을 씌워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머리에 씌워진 월계관도 자신이 손으로 직접 쓴 것이라고 하죠. 이는 대단히 파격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나폴레옹의 바로 뒤에 하얀 옷을 입은 교황이 보이시나요? 로마에서 파리까지 불려온 교황은 완전히 당했습니다. 스스로 대관식을 하는 황제의 뒤에서 그저 들러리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이는 나폴레옹의 교묘한 술책이었습니다. 자신의 권력이 교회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자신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국민들과 온 세상에 알리면서도 로마 교황이 자신을 지지한다는 것까지 보여주려 했던 것입니다. 이날 매우 당황하고 또 불쾌했던 교황은 실제로 아무런 자세를 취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나폴레옹은 화가에게 지시해 교황의 모습을 수정하도록 합니다. 차분히 손을 들어 자신을 축성하는 모습으로 말입니다.